안녕하세요. 베네필름 이준호 감독입니다. 제 유튜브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제가 소니 FX6를 메인 카메라로 운영하고 짐벌은 RS2에 올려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요. 이 RS2를 사용한 지 벌써 3년이나 지났는데 왜 아직까지 사용을 하고 있는지 이유부터 말씀드릴게요. 우선 payload입니다. RS2 이후 출시된 짐벌들은 현재 모두 FX6와 같은 소형 시네마 카메라는 당연히 올릴 수 있는 payload를 가지고 출시되었는데요. 그런데 당장 제가 가지고 있는 RS2에서도 FX6가 충분히 올라가기 때문에 짐벌을 바꿀 이유가 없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어차피 어떤 짐벌로 바꾸더라도 FX6의 side hand grip과 top handle을 둘 다 장착하기는 쉽지 않다는 것도 짐벌을 바꾸지 않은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지윤 크레인4로 짐벌을 바꾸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FX6급의 소형 시네마 카메라를 올릴 수 있는 payload는 당연히 충족하고요. 두 번째, 이 FX6의 side hand grip과 top handle을 모두 장착한 상태로 짐벌에 쉽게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크레인4 짐벌을 협찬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짐벌을 바꾸기에 충분한 명분이 생긴 거죠. 지윤 크레인4와 액세서리를 유쾌한 생각으로부터 협찬받았고 솔직한 영상을 만들기로 협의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 넘기지 말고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FX6를 크레인4에 세팅하는 방법도 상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꼭 봐주세요. 우선 크레인4의 장점을 살펴볼게요. 크레인4의 장점 첫 번째, 짐벌 유저에게 간단한 아이템 하나로 소소한 감동을 줍니다. 바로 이건데요. 이 작고 귀여운 일자 드라이버를 짐벌 하단에 자석으로 붙여놓을 수 있게 해서 플레이트를 풀거나 조여야 할 일이 있을 때 드라이버를 찾아 헤매지 않도록 해주죠. 두 번째 장점, 블루투스 셔터 버튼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짐벌에 올린 카메라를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USB 라인을 연결해야만 했는데요. 이 라인들을 연결하며 세팅하는 게 참 번거롭기도 하고 미세한 차이지만 밸런스가 무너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짐벌을 사용하면서 라인을 연결하는 일은 거의 없었고 그냥 카메라의 녹화 버튼을 직접 눌러왔습니다. 그런데 크레인4는 블루투스로 카메라와 연결이 가능하다 보니 이렇게 버튼 하나만 누르면 녹화를 할 수 있게 되어서 RS2를 사용하던 제 입장에서는 정말 신세계였어요.
세 번째 장점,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크레인4는 롤축의 밸런스를 잡는 부분이 두 곳이어서 FX6의 side hand grip을 장착한 상태로 카메라의 밸런스를 맞출 수 있었습니다. 이게 왜 가장 중요하냐면 특히 저예산 현장에서는 적은 수의 촬영 감독이 많은 역할을 해야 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 handheld 또는 삼각대와 슬라이더의 카메라를 사용하다가 짐벌로 빠르게 옮기려면 세팅이 그대로 옮겨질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대부분이 혼자 카메라를 운영하시며 1인 미디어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이기 때문에 이 장점이 가장 크게 느껴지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요즘 중요하게 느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버튼 한 번으로 portrait mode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카메라 플레이트를 통째로 빼서 틸트축의 플레이트에 옮겨 물리적으로 세로 촬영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하면 밸런스를 다시 맞춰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다 보니 저는 portrait mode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이외에 sling grip의 각도와 길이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점, 손목 보호대가 있어 한 손으로 짐벌을 들어야 하는 경우 덜 무리가 간다는 점, 보조 fill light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 등의 소소한 장점도 있습니다. 자, 이제 단점을 말씀드려 볼 건데요. 아무래도 제가 출시된 지 3년이나 지난 RS2를 사용했기 때문에 체감상 많은 단점이 느껴지지는 않았거든요. 이게 절대 협찬을 받아서 단점이 없다는 건 아니고요. 정말 RS2를 사용했던 저로서는 크레인4가 모든 게 더 좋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굳이 단점을 꼭 뽑아야 한다면 분리되지 않는 배터리 그립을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RS2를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현장에서 중간중간 충전을 하면 사실 여분의 배터리 그립은 필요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에 대한 단점은 아니고요. 배터리 그립이 분리가 되지 않다 보니 ring grip이나 제가 자주 사용하는 스테디캠 세팅을 하기가 애매해졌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FX6를 삼각대 또는 handheld로 사용하던 그대로 크레인4에 올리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지금 세팅을 하면서 사용되는 장비는 소니 FX6 body와 기본 top handle, side hand grip, 후드를 제거한 모니터, BPU35 배터리, 렌즈는 1635GM입니다. 이외의 액세서리는 팔캠의 quick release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짐벌 밸런스를 맞추는 건 대부분 아실 거예요. 그래서 FX6를 핸들을 포함해 사용하던 그대로 올리기 위한 키포인트만 찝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포인트, 하단에 master eye를 꼽아주세요. 만약 master eye가 없으시다면 사용하고 계신 영상 송수신기를 장착하시거나 150g 정도의 납작한 물체를 꼭 설치해 주셔야 밸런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 기본 아카스위스 플레이트 대신 팔캠의 quick release를 사용해보세요. 기본 플레이트를 사용하면 side hand grip이 장착된 상태로 크레인4의 카메라 플레이트를 결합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 side hand grip의 스트랩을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플레이트의 위치를 이동해 side hand grip이 크레인4의 arm에 간섭이 되지 않을 정도로만 아슬아슬하게 붙여주세요. 네 번째 포인트, FX6의 장점 중 하나이죠. 모니터 위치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크레인4에서 모니터를 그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위치에 체결을 해주시고 최대한 모니터를 낮게 내려주셔야 밸런스를 맞출 수 있어요. 혹시 밸런스를 맞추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각 축의 수치도 보여드릴게요. 카메라와 붙어있는 플레이트는 6.2cm, 그 바로 하단의 플레이트는 side hand grip이 아슬아슬하게 닿지 않을 정도로 조정해주시고 틸트 축의 수직 플레이트는 가장 아래로, 롤축 arm은 가장 오른쪽으로 빼주세요. 마지막으로 팬축은 5.4cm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크레인4의 리뷰 겸 FX6를 풀세트로 세팅하는 방법을 설명드렸는데요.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